안녕하십니까. 연세로이외과 원장 최석경입니다. 서울대병원, 세브란스병원, 삼성병원 출신 외과, 내과 전문의로 구성된 대장항문 및 유방 갑상선 진료에만 15년이 넘는 경험을 가진 남녀 전문인들이 정성스럽게 진료하는 경기 남부를 대표하는 외과 전문병원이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 이번 병원 확장, 리모델링을 통해서 쾌적하고 편안한 최신 시설을 갖추게 되었고, 서울의 여타 큰 외과 전문 병원과 비교해도 결코 뒤지지 않는 인력과 시스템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큰 대학병원에나 있는 최상급 올림푸스 내시경 장비 3대와 하이엔드급 초음파 2대를 포함하여 총 5대의 초음파가 있으며, 항문 괄약근을 검사할 수 있는 초음파는 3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유방 촬영기, 골밀도 검사기기, 엑스레이 검사기기, 그리고 각종 최신식 혈액검사 장비들을 구비하고 있습니다. 임상병리사 3명, 방사선사 2명을 비롯해 13명의 간호 인력이 내시경실, 병동, 외래, 검진센터 등 각각의 위치에서 전문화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연세로이외과는 특히 당일 용종 절제가 가능한 대장내시경 검사와 고난이도 치질 수술로 이미 잘 알려져 있습니다. 평택, 안성을 비롯해서 천안, 아산, 당진, 음성 등에서도 많은 분들이 찾아오고 계시고, 미군들이나 해외 교포, 서울에서도 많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특히 여성 진료에 있어 더욱 편리하고 특화된 공간과 시스템을 마련하여 여성 전용 대기실과 진료 공간에서 편안한 진료와 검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유방 조직 검사와 맘모톰 수술은 전담 간호 인력의 안내와 집도의의 상세한 설명을 직접적으로 들으실 수 있으며, 대학병원에서와 같은 기다림과 대기 없이 검사와 수술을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검사 수술 후에도 병리 진단에 관한 설명과 향후 치료 및 보험에 관련된 모든 것을 상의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대장항문 소화기 내시경 유방갑상선 센터에서는 유방암, 갑상선암, 위암, 대장암 등의 진단을 많이 합니다.
진단된 분은 서울대, 세브란스, 삼성병원 등의 협력병원에 원장이 직접 예약을 잡아드리고 최고 유능한 집도 교수에게 치료와 수술을 받으실 수 있도록 직접 연결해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몸 어디에나 생길 수 있는 큰 종기, 피지낭, 거대 지방종 등의 수술은 입원 없이 최소 절개와 최소 비용으로 수술을 바로바로 받으실 수 있어 또한 많은 분들이 찾아주고 계십니다. 항문 질환을 통틀어 보통 치질이라고 부릅니다. 그 중에 제일 흔한 것이 항문 덩어리가 튀어나오는 치핵입니다. 항문 괄약근 안에 염증이 생겨서 발생하는 항문 농양, 치루도 흔하게 볼 수 있는 항문 질환입니다. 항문 출혈로 오시는 젊은 분들은 항문이 찢어져서 생기는 치열로 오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저희 치질수술센터는 고화질 항문 초음파로 수술 전이나 수술 중 정확한 진단이 가능하며 무엇보다도 경험 많은 수술진에 의한 수술로 부작용을 최소화한 안전한 수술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술 후 입원 기간은 주로 하룻밤이며 다음날 아침 일찍 퇴원이 가능합니다. 물론 수술 후 최소 3일 정도의 휴식을 가질 수 있다면 좋겠습니다. 보통 수술 후 바로 일상생활은 가능하나 아무래도 일주일 넘게 배변 시 통증이 있기 때문에 철저한 식이관리와 약물치료, 좌욕치료를 요합니다. 수술 후 약 3, 4주가 지나면서 항문 내 상처 부위에 살이 다 차오르게 되고 진물도 사라지고 상처가 다 아물게 됩니다. 저희 연세로이외과 직원 일동은 편안할 수 있도록, 회복될 수 있도록 늘 기도하며 맞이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